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상의 이슈들을 정확하게 진단 분석하는 통찰력 구단 김종문 전도사의 세상클릭 티비입니다. 오늘 오전에 방송을 한번 했고요. 오늘 또 긴급한 사항이 있어서 또 두 번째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오늘 어, 국방부 정경두 장관이 지난번 목선 문제를 가지고 어, 그동안 조사를 했던 것을 발표를 했는데 아닌 게 아니라 뻔한 얘기를 했습니다. 자기들 변명으로 일관했고 또 아무 죄도 없는 하부 조직들 합참 음, 이십삼 사단 일 함대 사령관 기타 그 하부 조직들에 대해서 음, 징계 또는 중징계를 내리는 선에서 은근슬쩍 마무리 지으려고 하는데 경계작전 실패를 인정했습니다. 그동안 목선에 대해서 허위 은폐 보고 뭐 이런 것들로 국민들의 의구심을 많이 샀는데 이런 부분들이 깨끗하게 거쳐지지 않았습니다. 사전에 청와대와 조율했다는 사실이 밝혀졌고 그 지난번 초기 때 발표할 그 당시에 행정, 청와대 행정관이 참석했던 사실이 있죠. 그런데도 허위 은폐 보고는 조율은 했지만 허위 은폐 보고는 없었다. 국민들께 어, 이렇게 했습니다. 거기에 가장 중요한 핵심은요. 허위 은폐 보고의 가장 핵심은 삼척항 인근이냐 아니면은 선착장이냐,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제가 이 보도를 처음 봤을 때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을 정도니까 국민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저만 그랬나요?
다른 때와 마찬가지로 북한 어선이 표류해서 삼척항 인근에서 표류하다가 어, 귀순했구나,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했었는데 그동안 행태를 보니까 완전히 이런 것은 사실이 아니었죠. 자, 경계작전 실패, 이것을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됩니까? 우리 군대 갔다 오신 남성분들은 다 아실 텐데, 작전에 실패하는 것은 용납이 되어도 경계에 실패한 병사는 용납하지 않는 것이 군 규율입니다. 불문율로 되어 있는데, 작전 실패, 경계 작전 실패였다면 그동안 막대한 국민의 혈세를 들여서 만들어 놓은 장비들은 작전 실패로 인해서 무용지물이 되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데도 정작 책임져야 될 장관이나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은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저는 야당에서, 보수 야당이죠. 한국당을 얘기하는 겁니다. 한국당에서 강력히 주장하는 국정감사 당연히 실시되어야 한다. 날짜는 중요하지 않습니다만 목선이 들어온 지 벌써 얼마나 되었습니까? 지금까지 셀프 조사였죠. 그것도 셀프 조사를 통해서 내어놓는 답변이 고작 이런 답변이었습니다. 국민들은 의아심을 갖지 않겠습니까? 국민들이 의심을 하지 않겠습니까? 국정감사는 국민이 의아심을 갖거나 의심을 할 경우는 국정감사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루속히 국정감사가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국정감사를 두고 박지원이가 있는 평화당은 흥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오일팔 특별법을 통과시켜주는 조건으로 국정감사를 수용하겠다. 이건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안보에 심각한 구멍이 뚫린 이런 문제를 국민의 생명이 달린 이런 문제를 당리당략을 위하고 광주 전라도 좌빨들의 민심을 사기 위해서 특별법과 연관시키는 평화당의 실체는 도대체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동안 오일팔에 대해서 무수히 많은 의구심을 갖고 있는 것이 국민적 의구심입니다. 유공자들이 점점 늘어나고요. 가짜 유공자가 판을 치고요. 이런 얘기를 하면 잡아가겠다는 것이 오일팔 특별법입니다. 그런데 이걸 가지고 국민의 생명을 담보로 하는 안보 문제와 흥정을 하겠다. 평화당에 있는 놈들은 도대체 어떤 놈들인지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들입니다. 제가 오늘 이 방송을 끝내고 정치권의 문제들을 가지고 다시 한번 방송을 할 텐데요. 오늘은 이 방송은 목선 문제가 너무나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 제목만, 주제만 가지고 하겠습니다. 자, 이 목선이 일반 국민들의, 그러니까 북한 주민들의 목선이 아니고요. 어느 부대인지는 모르겠지만 북한 군 소속 어선이라고 합니다. 그 어선을 타고 넘어온 배가, 목선이 간첩선이죠. 그런데 정부에서는 북한 김정은의 눈치를 얼마나 보는지 귀순한 두 사람은 그냥 두고 돌아가겠다고 하는 두 명은 군인들을 돌려보냈습니다. 역대 어느 정권에서도 이렇게 신속하게 처리한 전례가 없고요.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이렇게 신속하게 처리된 일들이 없잖아요. 그런데 이번만큼은 어떻게 이렇게 신속하게 올려보내버렸습니까? 이런 문제들이 바로 국민적 의구심을 사는 겁니다.
자, 이런 문제를 두고 그동안 각종 방송사에서는 되지도 않는 패널들을 출연시켜서 또 호도했잖아요. 도대체 이 패널들 정신 차려야 될 놈들이 한두 놈이 아니에요. 특히 최영일이 방송에 출연할 때마다 청와대의 눈치만 보고 정부 여당의 눈치가, 눈치만 보는 그런 발언들을 쏟아내고 있는데, 이런 사람들을 출연시켜서 뻔한 얘기를 듣고자 하는 방송, 국민의 방송입니까? 이런 것들이 해소되지 않으면 그야말로 문재인 정권, 좌빨 정권, 좌파 정권이 바라고 있는 나팔수가 되는 거예요. 이제 방송들이 조금씩 돌아오고는 있다고 보여집니다. 물론 저희들이 케이비에스 시청료 거부운동을 끊임없이 전개한 뭐 보람이라고 하면 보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만, 그것보다도 문재인 정권이 무너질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단적인 예죠. 정부의 눈치만 보다가 이제 이거 아니구나 하는 것을 조금 느꼈는지 이제 방송사마다 조금씩 조금씩 아주 조금씩 제대로 된 방송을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만 그것 가지고는 안 되죠. 제대로 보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군당국들, 이번에 정경두 장관을 비롯해서 정등, 정경두 장관은 당연히 사퇴를 해야 되고요. 줄줄이 다 사퇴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장관이 사과할 문제가 아니고 국군 통수권자인 문재인이가 사과를, 사과를 해야 돼요. 대통령은 국군 통수권자입니다. 국민 한두 사람의 생명을 담보로 하는 것이 아니고 국민 전체를 담보로 하는 대통령 국군 통수권자가 이번 간첩선의 목선 간첩선에 대한 사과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더 이상 재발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번 보고를 보면 허위 은폐가 아니라고 하는데요. 제가 속았다니까요. 그리고 지난번 세월호 문제를 한번 보세요. 저는 사고가 일어나고 몇 시간 만에 전원 구조됐다는 보도를 보고 크게 안심을 했습니다. 제가 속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문제는 대통령이 하야하는 빌미가 되고 박근혜 정부가 하야하는 탄핵을 당하는 빌미가 되고, 이런 국방의 문제는, 안보의 문제는 하야해야 될 건수가 아닙니까? 저는 당연히 두 가지를 비교한다 할지라도 똑같이 적용이 돼야 된다고 봅니다. 물론 세월호 같은 경우는 음모가 포함되어 있었지만 이번 같은 경우는 목선 간첩선에 대한 문제는 김정은의 눈치를 보면서 은폐시킨 겁니다. 의도적으로 은폐시킨 이 사건은 세월호와 비교도 할 수 없는 탄핵감입니다. 마지막으로 김종문 전도사의 세상 클릭은 주장합니다. 지금 한국 땅에서 주장하는 국정감사 당연히 받아들여져야 합니다. 그리고 일부 야당, 특히 평화당에서 주장하는 오일팔 특별법과 맞교환하려고 하는 이런 정치인의 작태는 하루속히 없어져야 된다. 그리고 바른미래당의 손학규 경고합니다. 보수냐 좌파냐 분명한 정체성을 밝혀야 합니다. 자기 하나 살자고 바른미래당에서 결정된 사항까지도 뒤엎어버리는 이런 그야말로 좌파보다도 더 좌파 같은 이런 정치인이 있는 한 대한민국의 정치 문화는 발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국민은 걱정하는 겁니다. 오늘 김종문 전도사의 세상클릭TV 오후 첫 번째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잠시 뒤에 세 번째 방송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방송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